하나님이 주신 남편 이현우 씨를, 아내로 주신 신주양 씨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일평생, 아니 영원히 사랑하고 존경하기를 하나님 앞과 부모님들, 친지들, 동료들 앞에서 엄숙히 서약하십니까?
네!
Wait a little bit longer. Wait a little, we'll be coming around again. 'Cause you know we're stronger than we were when you and I began. I don't know what's harder, holding on or letting go. I don't know if we oughta, know if we oughta know. I know. Wait a little bit longer. Wait a little, we'll be coming around again.
아름다운 이현우, 신주양 씨가 하나님과 양가 부모님 그리고 여러 증인들 앞에서 거룩한 결혼의 서약을 하였기에 나는 이제 두 분이 지금부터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Cause you know we're stronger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입니다. 아멘. 이제 두 분은 부부가 되었습니다. 제가 박수로 한번 여러분들 부부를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들의 서약이 죽음이 아니면 어길 수 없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두 분이 안전한 포구에서 탯줄을 흘러 심한 파도가 기다리는 바다로 항해합니다. 항해할 때에 마음이 나뉠 때에도 다툼 대신에 물러설 줄 아는 자의 승리를 주시고, 변명하고 싶을 때 침묵할 줄 아는 담대함을 주시며 상대의 음성을 듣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때로 오해받고 무시당한다고 느끼는 순간마저도 서로에 대한 신뢰만큼은 잃지 말게 하시며, 어떤 시련을 만나더라도 시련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을 의지해서 일어서게 하여 주시며 늘 서로에게 감사하는 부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태문을 열어주시고 자녀의 자녀를 보게 하시며 경제적으로도 부요케 하셔서 나누어주는 삶을 살게 하시며, 부디 비옥기는 오늘 결혼한 두 분이 삶이라는 지평선을 향해 항해할 때에 순풍불어 행복의 항구까지 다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부가 된 이현우, 신주양 씨를 축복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복합니다.
But I know it's gonna be good. But I know it's gonna be good.
네, 드디어 결혼식이 끝났어. 둘 다 잘 살기를 바라고 행복하게 잘 살고 건강하고 갑자기 얘기하라고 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처럼 나랑 같이 잘 지내왔던 것만큼 주양 씨랑도 같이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내가 두 분 다 너무 좋아하고 축복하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현우야, 결혼 축하한다.
결혼 축하해.
행복해야 돼. 결혼이군. 나보다 젊은 여자 만나서 결혼에 성공할 줄은 꿈에도 몰랐다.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아라. 파이팅!
현우 오빠 축하해요. <laughs> 결혼 축하해 오빠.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아.
현우야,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행복하게 잘 살아. 이따 보자.
주양아, 결혼 너무 축하하고 정말 코찔찔이었는데 너가 이렇게 어엿한 신부가 됐다는 게 너무 믿기지 않아. 너무 사랑하고 축복하고 우리 함께 아름답게 같이 살아나가자. 축하해.
현우 형, 주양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해주고 행복한 결혼 생활 오래오래 오래오래 해.
같이 하자. 안녕, 축하해.
현우, 주양 행복해. 늘 건강하고 따뜻한 가정으로 늘 잘 지내자.
현우야, 주양아, 많이 많이 사랑하고 앞으로는 너희들의 남은 인생이 더 행복하고 반짝반짝 빛나기를 기도할게. 사랑해.
현우, 주양이 드디어 결혼했네. 축하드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아름다운 가정 이루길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현우야, 그동안 고생 많이 했는데 앞으로 열심히 살자. 축하지 받지 말고 축하한다.
다음은 신랑 신부 측 가족 및 친지분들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조금만 붙어주시고요. 네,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하나, 둘.